네, 오늘은 분당구B 리틀 야구단과 시흥시 리틀 야구단의 시합이 있는 날입니다. 분당구B 리틀 야구단 선수들 몸 풀고 있는 모습이고요. 자, 이에 맞서는 시흥시 리틀 야구단입니다. 선수들이 벌써부터 다부진 모습으로 오늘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양팀 감독님 인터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.
김광림 감독님 만나보겠습니다. 감독님, 오늘 이제 동계훈련 이후에 첫 번째 경기인데요.
네.
오늘 어떤 점을 주안을 두고 점검을 하실 예정이십니까?
오늘은 우리 선수들한테 그 세 가지 타석에 들어가서는 아주 적극적으로 제 세게 돌리고 들어오는 한이 있어도 공 끝까지 스윙 돌려주기를 원했고요. 두 번째는 우리 선수들 주루 플레이 확실하게 주루 플레이 나가면은 투수의 원바운드 나온다든지 찬스 되면은 무조건 뛸 수 있도록 그렇게 주루 플레이 주문했고, 그리고 세 번째 수비 내야 외야 실수는 나올 수 있겠지만은 그 다음 두 번째 실수 나오지 않도록 선수들이 자기 위치에 꼭 빼고 가야 되는 가서 그런 것들은 확실하게 해줄 수 있도록 그걸 주문했습니다.
네.
운동장에서 나가서 이제 팀플레이 해야 되는 부분들, 그 부분들을 일단은 지금은 중점적으로 하고 있어요.
네. 오늘 경기 잘 부탁드립니다.
예.
네. 지난 동계 기간 동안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연습하셨는지.
아, 네. 일단은 아이들이 자라나는 학생들이다 보니까 근력이 딸려서 가볍게 런닝이라든지 아니면 체력 훈련이라든지 겨울에는 좀 그런 훈련을 많이 했고요. 그래서 기본기 쪽에 맞춰서 캐치볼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좀 중점을 두고 좀 훈련했었습니다.
네. 선수들이 벌써 좀 각오도 다부진 것 같고 목소리도 크고 그런데 평상시에 선수들 교육하실 때 어떤 부분을 좀 중점을 많이 두시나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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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어렸을 때부터 야구를 하다 보니까 좀 제가 생각했을 때 좀 안 좋았던 부분, 이런 부분은 좀 아이들한테 <clears throat> 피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요. 하더라도 일단은 자신감을 잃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신감을 꺾지 않으려고, 아니면 못하더라도 넌 다음에 잘할 수 있어, 절대 고개 숙이지 마, 이런 식으로 약간 동기부여를 좀 많이 해주는 편입니다. 저희 팀이 아무래도 좀 분당구B 리틀보다는 <laughs> 구력이 좀 덜 되기 때문에 조금 선배들한테 배운다는 심정으로 하나하나 차근차근 이렇게 배워간다는 심정으로 그렇게 주문했습니다.